자, 이번에 추첨하는 것은 호넷입니다. 자, 뭐 호넷은 뭐 당연히 좋죠. 아, 미국입니다. 미국. 미국 호넷 추첨 중입니다. 아, 와서 클릭만 하면 되니까요. 자, 추첨해, 그, 참가해 보세요. 자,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일단 뭐 돈이 걸린다는 가정하에서, 음, 호넷, 호넷 C 초기형, 에프 십팔 C 초기형하고 플리미 삼십일 그리고 삼천 골드 이렇게 줍니다. 음, 아래쪽 링크, 영상 아래 링크 달아둘 건데, 에, 가이진 디스코드 가가지고요. 에, giveaway 여기 클릭 한번 하면 됩니다. 클릭 한 번만 하면, 아, 됩니다. 자, 이십사 일까지입니다. 이십사 일까지 하니까요. 와서 클릭 한번 해보세요. 그, 그리고 이십사 일 돼서 추첨 당첨되면은 이렇게 아이디가 뜰 겁니다. 해가지고 아마 아이디 당첨된 사람한테 이게 코드로 줄 겁니다. 그 다음에 홈페이지 가가지고 코드 등록하면 될 겁니다. 예, 추천 중이니까요. 한번 신청해 보세요. 호넷 끝.